이런 지도 보신 적 있나요? 아이들의 세계지도. 체벌금지국 예순한 개만 표시된 이 지도에 이천이십 년까지 한국은 빠져 있었습니다. 훈육을 명목으로 체벌하는 것이 가능한 나라였기 때문이죠.
아동학대는 대부분 훈육이라는 이름하에 이뤄집니다.
실제로 재판에서는 종종 훈육을 처벌 강경 사유로.
체벌은 학대로 이어지기 쉽고 둘의 경계가 모호하기 때문에 세이브더칠드런은 오랫동안 체벌금지 운동에 앞장서 왔습니다.
자녀를 체벌하는 근거가 되온 법 조항이 곧 삭제될 걸로 보입니다. 국회 법사위가 소위를 열고 법에 있는 부모의 징계권을 삭제하는 개정.
그리고 이천이십 년 팔월 민법에서 징계권 삭제가 논의됩니다. 하지만 반대 여론이 거셌습니다. 체벌 없이 어떻게 키우란 말이냐. 애가 잘못되면 어쩌냐. 체벌은 아이를 위한 일이다. 때문에 세이브더칠드런은 긍정적으로 아이 키우기라는 양육법을 제시하여 체벌 없이도 잘 키울 수 있다는 인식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우리는 아동학을 공부하던 중 이런 인사이트를 얻었습니다. 세상에 나쁜 아이는 없다. 나쁜 부모도 없다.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처럼 소통이 안 될 뿐 이해하도록 해주면 모든 문제는 사라진다. 말썽 번역기는 그렇게 탄생했습니다. 사이트에는 연령대별로 가장 자주 일으키는 말썽이 영상 클립과 함께 여덟 가지로 키워드화 되어 있고 클릭하면 아이의 속마음이 나옵니다. 내가 직접 하는 게 중요해요. 혼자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아동 발달 심리에 대한 부연 설명이 있습니다. 아, 이 시기엔 이게 자연스러운 행동인 거구나. 우리 애가 유별나서가 아니라 누구나 보이는 발달적 특징임을 알려주는, 그래서 두 번 화낼 걸 한 번으로 줄여주는 착한 번역기. 사이트 방문을 유도하는 광고는 이렇게 집행됐습니다.
맘마 먹을까?
쉬어, 쉬어. 도망치다 붙었으면서.
너 나한테 왜 들 시간 다 됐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얘가 알아서 한다고.
지난번.
돌아버리지 말고 말썽 번역기를 돌려보세요. 체벌 없이 잘 키울 수 있어요. 긍정적으로 아이 키우기의 시작. 세이브더칠드런.
저예산의 매체비에도 사이트 방문이 줄을 잇고 책자 다운로드는 끝이 없었으며 맘카페엔 관련 글들이 계속 올라왔습니다. 그렇게 체벌 없이도 잘 키울 수 있다는 인식은 자라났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 마침내 아무런 잡음 없이 법 개정이 이루어져 대한민국은 예순두 번째로 체벌 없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세이브더칠드런 말썽번역기.